보물섬 6화에서는 서동주의 기억이 돌아올 조짐이 보였죠. 특히 아녜스 수녀의 죽음, 2조원 비자금을 둘러싼 권력 다툼, 그리고 염장선과 허일도의 균열이 본격적으로 드러나면서 긴장감이 점점 고조됐어요. 이런 상황에서 7화에서는 서동주가 과거를 되찾고 본격적인 반격을 시작할지 기대가 되는 부분이에요. 또 여은남과의 관계 변화도 앞으로의 전개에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아녜스 수녀의 죽음이 서동주에게 미치는 영향. 염장선은 천구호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서동주의 기억을 되찾기 위해 극단적인 방법을 선택했을 가능성이 커요. 6화에서 천구호가 염장선에게 큰 충격을 주면 기억이 돌아오지 않을까요? 라고 말했고 염장선도 이 의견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7화 예고에서는 서동주의 누나인 아녜스 수녀가 횡단보도를 건너다 트럭에 치이는 장면이 나왔죠. 이 사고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염장선이 의도적으로 계획한 충격요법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아녜스 수녀의 죽음을 목격한 서동주는 어린 시절 기억과 여은남과의 과거가 떠오르는 듯한 모습을 보였어요. 하지만 염장선과 허일도의 감시가 계속되고 있는 만큼 서동주는 기억이 돌아왔다는 사실을 감추고 철저히 연기하면서 그들의 움직임을 살필 거예요. 그리고 누나를 죽게 만든 트럭 운전수를 추적하면서 염장선과 허일도의 범죄를 밝혀낼 단서를 찾으려 할 것 같아요. 피마담과 서동주의 협력. 피마담은 서동주와 아녜스 수녀의 후견인이자 정재계와 긴밀한 네트워크를 형성한 룸살롱 운영자예요. 7화 예고에서는 아녜스 수녀의 장례식에서 염장선과 허일도를 유심히 바라보는 장면이 나왔어요. 이 장면을 보면 피마담이 앞으로 서동주의 복수에 중요한 역할을 할 가능성이 커 보여요. 피마담은 서동주의 복수를 돕는 강력한 조력자가 될 것 같아요. 그녀는 자신이 가진 인맥을 활용해서 염장선과 허일도의 약점을 파헤치고 서동주가 직접 손을 대기 어려운 부분을 대신 처리할 수도 있겠죠. 특히 피마담은 염장선이 조종하는 정치권과 재벌들의 비리를 조사하면서 그들의 약점을 쥐고 흔드는 역할을 할 가능성이 커요. 또 어르신과의 연결고리를 활용해서 서동주의 계획이 원활하게 진행되도록 도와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염장선과 허일도의 균열. 6화에서 허일도는 염장선에게 비자금 2조 원에서 절반을 달라고 요구했어요. 하지만 염장선은 이를 거절하며 10%만 주겠다고 했죠. 허일도는 이에 불만을 품기 시작했고 두 사람 사이의 신뢰에도 금이 가기 시작했어요. 허일도는 서동주를 죽이려고 했지만 문제는 비자금 2조 원의 비밀번호를 서동주가 알고 있어야 한다는 점이에요. 그는 서동주가 기억을 되찾는 게 두렵지만 비밀번호를 알아내야 하니까 쉽게 제거할 수도 없는 딜레마에 빠졌죠. 이 틈을 노려서 서동주는 허일도를 흔들 가능성이 커요. 비밀번호를 기억해내면 2조 원이 당신 것이 될 수도 있다 라는 유혹적인 제안을 던질 수도 있어요.
허일도는 이 제안을 받아들이면서도 결국 서동주를 제거할 방법을 고민할 거고, 염장선 역시 허일도를 완전히 믿지 않고 있으니 두 사람 사이의 균열이 점점 심해질 것 같아요. 트럭 운전수의 실종과 서동주의 함정. 7화 예고에서는 트럭 운전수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대사가 나왔어요. 이 말은 트럭 사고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누군가의 조작에 의해 발생한 사건이라는 걸 의미할 가능성이 커요. 트럭 운전수는 아녜스 수녀의 죽음과 관련된 중요한 증인이에요. 그런데 그가 사라졌다는 건 염장선이 이 사실을 은폐하려 했다는 걸 뜻하죠. 그래서 서동주는 운전수를 염장선보다 먼저 찾아내 그의 증언을 확보하려 할 거예요. 서동주는 이 사건을 통해 염장선이 아녜스 수녀를 죽게 만든 배후라는 확실한 증거를 잡고 이걸 강력한 카드로 활용하려 할 것 같아요. 염장선이 트럭 운전수를 없애려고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 만큼 서동주는 그의 계획을 역이용해서 염장선을 함정에 빠뜨릴 수도 있어요. 서동주와 여은남의 관계 변화. 여은남은 정략 결혼을 선택했지만 서동주에 대한 감정을 완전히 정리하지 못했어요. 7화 예고에서는 서동주가 여은남에게 너무 안 괜찮고 죽고 싶을 만큼 고통스럽다고 말을 하는 장면이 나왔어요. 현재 서동주와 여은남은 서로 아직도 사랑하는 사이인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은남도 허일도에 대해 아버지의 죽음과 관련해서 의심과 복수심을 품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서동주와 여은남의 서로의 복수와 사랑 때문에 계속 연결이 되고 서로 도움을 주는 관계를 유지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은남의 감정이 복수극에서 변수가 될 가능성이 크고 이후 예상치 못한 변수나 갈등을 불러올 수도 있죠. 결론. 보물섬 7화에서는 서동주의 기억이 완전히 돌아왔는지, 염장선과 허일도의 균열, 트럭 운전수의 실종, 그리고 서동주와 여은남의 관계 변화 등이 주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특히 서동주는 본격적인 복수를 준비하면서 피마담과 협력해서 권력자들의 치부를 찾아내서 무기로 사용할 수 있고, 또 트럭 운전수를 먼저 확보해서 염장선의 범죄를 밝히는 과정에서 긴장감 넘치는 전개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